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의 중요한 뉴스들을 요약하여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각 주제별로 세세한 내용을 들어보시죠. 첫 번째 주제입니다. 유엔이 중국이 제안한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이 결의안은 전 세계적으로 인공지능에 대한 접근성의 격차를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부유한 선진국과 빈곤한 개발도상국 사이의 격차를 줄이고 인공지능의 사용과 혜택을 공평하게 누릴 수 있도록 촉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미국이 주도한 첫 번째 AI 관련 결의안이 채택된 후 나온 것으로 AI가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도록 국제적 노력을 지지합니다. 미국과 중국은 AI 기술의 미래를 형성하는 데 있어 주요 역할을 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유럽연합의 MiCA 법이 프랑스에서 Circle의 안정적인 코인에 대한 라이선스를 부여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는 암호화폐 공간에서 더 큰 규제로 나아가는 움직임을 나타냅니다. Circle은 유럽연합의 암호화폐 법규인 MiCA에 따라 안정적인 코인 발행업체로서 규정을 준수하게 되었습니다. USDC는 현재 시가총액 기준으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안정적인 코인입니다. MiCA는 암호화폐 회사들이 투자자 보호를 확립하고 플랫폼이 조작에 취약하지 않도록 하는 규칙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주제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의 아들인 헌터 바이든이 폭스뉴스를 상대로 명예훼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네트워크가 모의 재판 미니 시리즈를 통해 자신에 대한 명예를 훼손했다고 주장합니다. 폭스뉴스는 이 소송을 정치적으로 동기부여된 것이며 근거가 없다고 주장하며 적법한 절차를 통해 자신들의 권리를 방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번째 주제로 이동하겠습니다. Boston Celtics가 NBA 챔피언십 우승 후 팀 매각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소유주 그룹인 보스턴 바스켓볼 파트너스 LLC는 대다수의 지분을 매각할 계획이며 나머지 지분은 2028년에 매각 완료될 예정입니다. 셀틱스는 최근 NBA 챔피언십에서 우승하여 프랜차이즈의 18번째 챔피언십을 차지했습니다. 다섯 번째 주제입니다. 영국의 노동당이 총선에서 중요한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리시 수낙 총리가 총선을 발표한 이후 노동당은 보수당에 약 20포인트 앞서며 약 40%의 지지율을 얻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노동당과 그 지도자 키어 스타머는 유권자들이 투표에 나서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Tesla의 판매량이 두 분기 연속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계 최대의 전기차 제조업체로 남아 있습니다. 회사는 가격 인하와 낮은 이자율 금융 제한에도 불구하고 전년 동기 대비 4.8% 감소한 차량을 판매했습니다.
일곱 번째 주제입니다. World Bank Group은 새로운 통합된 대출 및 투자 보증 플랫폼을 시작하여 전 세계적으로 보증 및 위험보험 제공을 연간 20억으로 증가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프리카와 우크라이나와 같은 위험 지역에 대한 투자를 증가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여덟 번째 주제로 이동하겠습니다. 미국 연방 항소법원이 바이든 대통령의 학자금 대출 상환 계획의 주요 부분들이 법적 도전을 받는 동안에도 계속 운영될 수 있도록 결정했습니다. 이로써 행정부는 일부 차용자들의 월 상환액을 최대 절반까지 줄일 수 있는 혜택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홉 번째 주제입니다. 유럽연합 규제기관은 메타가 사용자들에게 개인 데이터를 사용한 타겟 광고를 원치 않을 경우 비용을 지불하도록 요구함으로써 새로운 경쟁법을 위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EU의 디지털 시장법 DMA에 따라 사용자가 자신의 개인 데이터 사용에 대해 자유롭게 동의할 권리를 제공하지 않고 덜 개인화된 광고 경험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마지막으로 10번째 주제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연간 43,888달러 미만을 버는 100만 명의 노동자들에게 초과근무 보호를 확대하는 행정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이 조치는 미국 노동부의 계산 방식 변경에 따른 것으로 2025년부터 3년마다 증가할 예정입니다. 오늘의 뉴스 요약을 마치겠습니다. 각 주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관련 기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